프랑스의 한 고급 식당, 한 프랑스 여성이 화가 잔뜩 난 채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한국 남자들이 이렇게나 지독하게 쪼잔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 이럴 바엔 중국 남자를 만나는 게 낫지. 그러나 그녀는 삼 초 뒤 벌어진 상황에 그만 충격을 받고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마는데요. 자신에게 들어가는 돈은 아껴도 남에게는 못 사줘서 안달인 한국인들인데 그녀는 대체 무슨 경험을 했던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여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서 살고 있는 모니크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대학생으로 아르바이트로 모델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 일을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건 좋지만 제게 찝쩍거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귀찮은 일도 상당히 많이 일어나곤 하죠. 아무래도 사람들은 모델 일을 하는 사람들을 쉬운 여자라고 생각하고 속물적일 거라고 속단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또한 프랑스 남자들이 바람을 어찌나 피워대던지 이제는 조금 진지한 연애를 해보고 싶은데 적어도 파리에서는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다 한 번은 dating 앱을 사용해보기로 했는데요. 아무래도 건들거리기만 하고 가벼운 젊은 남자보다는 나이가 조금 많더라도 진중한 성격의 남자를 만나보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어쩌다 보니 저는 저보다 열 살이나 더 많은 남자와 매칭되었습니다. 그의 국적은 바로 한국이었는데 솔직히 그가 유럽 출신이 아니라는 점은 조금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저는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프랑스 남자들처럼 바람둥이도 아닐 거고 나이가 많으니 꽤 진지한 사람일 거라고 기대했거든요. 또한 한국인은 아시아 국가 사람들 중에 가장 미적으로 타고난 사람들이라고 듣기도 했고 몹시 잘 사는 선진국이라고 알고 있어서 적어도 신원은 보증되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만나기로 한 카페에 도착하니 프로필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 앉아있는 거 아니겠어요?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에 얼굴도 꽤나 서구적으로 생긴 사람은 온데간데 없고 머리를 대체 언제 감았는지 기름지다 못해 엉겨붙은 머리카락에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인 저보다도 훨씬 작아 보이는 자기관리가 전혀 안 된 남자가 자리에서 일어났거든요. 물론 겉모습이 다는 아니지만 프로필부터가 거짓인 남자와는 만나봐야 뻔하겠다는 생각이 든 저는 커피 한 잔만 마시고 도망치려 했습니다. 저는 모델 일을 하면서 관심 없는 이성을 그 누구보다 잘 거절하게 되었기에 도망이라면 꽤나 자신 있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돈 자랑과 직업 자랑만을 하며 남이 말을 들어줄 줄 모르는 한국 남자와 십 분 정도 있다가 그대로 일이 있다고 둘러댄 뒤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하지만 그는 다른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는 제 말의 속뜻을 이해하지 못했는지 데려다 주겠다며 저를 졸졸 쫓아왔거든요. 또한 그는 그 와중에도 자신의 차 자랑을 해댔는데 자신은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중국의 전기차를 타고 있다며 프랑스 운전자들은 자신의 중국산 최신 전기차만 보면 겁을 먹고 전부 비켜준다는 황당한 이야기까지 건네더라고요. 저는 중국산 자동차를 겁내는 사람을 본 적도 없거니와 한국인인 그가 도대체 왜 중국을 찬양하는 건지 이해도 안 됐는데요.
그래서 그저 대꾸도 안 한 채 무작정 골목길을 들어가며 그에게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정말 끈질겼어요. 그는 대답을 하지 않는 제 태도가 무언의 긍정의 표시라고 생각했는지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말을 이어나갔거든요. 자신은 중국 브랜드의 최신형 휴대폰을 쓰고 있고 중국어도 잘한다며 요즘 백인 여성들 사이에서는 중국어 잘하는 남자가 인기 아니냐는 어처구니 없는 말까지 건네더라고요. 도대체 중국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다고 그런 말을 하는 건지 저는 그의 말에 대꾸할 가치도 없다고 느껴서 더욱 빠르게 골목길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때 이 한국인 남성은 충격적인 돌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제가 자신을 좋아하지만 부끄러워서 튕기는 것임을 다 알고 있다는 황당한 이야기를 하더니 제게 강제로 입맞춤을 하려고 했거든요. 저는 기겁을 하며 그를 밀쳐냈고 그를 피해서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정신없이 도망가던 저는 이내 절망적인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는데요. 그곳에는 중국계 조직원들이 저를 음흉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사실 요즘 파리의 차이나타운을 거점으로 한 중국계 조직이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고 듣긴 했는데 정작 제가 이러한 극악무도한 중국인들과 만나게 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겁에 질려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쫓아오던 한국인도 알 수 없는 언어로 그들과 이야기를 주고받더니 이내 끈적한 눈빛을 보내며 제게 접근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퇴로가 막힌 제가 패닉에 빠져 눈을 질끈 감던 그 순간 갑자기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엄청나게 놀랐습니다. 사실 땅값이 비싸고 치안이 좋은 파리 시내 중심을 제외한다면 파리의 치안은 상당히 좋지 않거든요. 심지어 최근 들어 급증하는 차이나타운 근처의 범죄들 때문에 이곳 골목은 경찰조차 포기하고 제대로 순찰하지 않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범지대 골목 깊숙한 곳까지 경찰이 오다니 이건 정말 믿기지가 않더군요. 제게 다가오던 남자들도 뜬금없는 경찰의 사이렌 소리에 무척이나 당황했는지 그 즉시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경찰은 코빼기도 안 보였거든요. 대신 어떤 동양인 남자 한 명만이 제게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는 공포에 질린 저를 달래주더니 이내 집까지 데려다 주겠다며 골목을 빠져나가는데 도움을 주더군요. 알고 보니 그는 경찰이 아니었고 근처를 지나가다 곤란해 보이는 저를 도와주기 위해 골목까지 따라 들어왔다고 했는데요. 책임감 없는 프랑스 경찰을 도저히 믿지 못하던 차였다던 그는 미리 경찰 사이렌 소리를 휴대폰에 저장해두었고 그의 천재적인 방법은 결국 저를 살릴 수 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프랑스인들이라면 이런 절체절명의 순간에 아무도 저를 돕지 않았을 것을 잘 알고 있거든요. 개인주의가 점점 심해지는 유럽에서 요즘에는 길가에 쓰러진 사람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는 사람 천지인데 이렇게 극악무도한 중국 조직원들을 상대로 목숨까지 걸며 저를 도와주다니 저는 이 동양인 남자를 그냥 보낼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식사를 제안했죠. 하지만 그는 친구와 약속이 있어서 식사는 힘들고 삼십 분 정도 여유 시간이 있으니 정 고마우면 커피나 한 잔 사라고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저희는 짧은 시간 동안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눴고 자연스레 아까 있었던 일까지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말을 들은 그는 충격적인 말을 건네더군요. 당신이 만난 사람은 한국인이 아닌걸요? 아까 당신 뒤에 있던 남자가 도망갈 때 외국인 등록증을 흘리고 갔더라고요. 이것 보세요. 그는 중국인이에요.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세련되고 교양 있는 이미지를 이용하기 위해 나라까지 팔아먹은 셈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히려 자신이야말로 한국인이라고 밝힌 종욱 씨를 보니 저는 비로소 한국인과 중국인을 완전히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아까 그 중국인과는 달리 한국인 종욱 씨는 키도 엄청나게 컸고 체격도 상당히 다부졌거든요. 또한 동양인은 눈도 작고 피부도 어두운 편일 줄 알았는데 그는 백인보다 하얀 피부와 큰 눈을 가지고 있어서 한국인은 동양인과 서양인 사이에 그 어딘가의 외형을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그는 저보다 스물다섯 살이나 더 많은 마흔일곱 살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오십을 바라보는 나이임에도 저보다 더 어려 보일 수가 있는지 저는 그의 동안 얼굴에 충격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서로를 더 알아가기엔 삼십 분이라는 시간은 무척이나 짧았고 저희는 예의상 연락처만 교환한 채로 서로의 갈 길을 가게 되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아마 다시는 그와 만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저는 종욱 씨 생각에 도통 잠을 이룰 수가 없었는데요. 눈만 감으면 그의 자상한 목소리와 저를 구해줬던 순간이 생각나서 정말 미쳐버릴 것만 같았죠. 심지어 그는 결혼까지 했던 사람으로 아내와는 사별해서 현재 혼자이긴 하지만 스물다섯 살이나 더 많은 사람과 연락을 한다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했어요. 하지만 저는 본능을 이기지 못했고 결국 종욱 씨에게 식사라도 한번 하자는 연락을 하는 미친 짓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종욱 씨도 저를 좋게 봤는지 저의 제안을 흔쾌히 허락했고 그렇게 저희는 프랑스 전통 레스토랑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종욱 씨는 정말 자상한 사람이었어요. 보통 저와 나이가 많이 차이나는 남자들은 능구렁이처럼 저를 이용하려고만 하고 제 말에 귀 기울여주지도 않는데요. 하지만 한국인 종욱 씨만은 항상 제 의견을 존중해주고 기꺼이 제 편이 되어주더라고요. 저는 종종 친구들로부터 한국 남자는 다정하다는 말을 듣긴 했는데 직접 겪어보니 한국 남자는 적어도 프랑스 남자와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그러다 종욱 씨가 잠시 화장실에 다녀온다고 하기에 저는 그를 기다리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가 나타나지 않는 게 아니겠어요? 십 분, 이십 분이 지나도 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저는 설마 그가 돈을 내지 않으려고 그러는 건가 싶어 배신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프랑스에서는 계산할 때만 되면 화장실에 간다거나 흡연을 하러 간다거나 한 뒤 계산을 할 때까지 절대로 들어오지 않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데요.
요즘같이 프랑스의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면서부터는 그런 얌체들이 더더욱 늘어났죠. 저는 안 그래도 일주일 전에 모델 선배에게 똑같은 얌체짓을 당한 터라 종옥 씨에게 더 큰 배신감이 들더군요. 어쨌든 그렇게 약 삼십 분이 지났을 때 저는 한국인 종옥 씨가 돈을 내기 싫어서 도망갔음을 직감했고 그렇게 상처 입은 마음으로 계산대로 향해야만 했는데요. 종옥 씨가 가격도 안 보고 음식을 마구잡이로 시키길래 역시나 한국인들은 돈이 많구나 싶었는데 다 이유가 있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땀으로 흠뻑 젖은 종옥 씨가 들어오더니 늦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어리둥절해 있었는데 종옥 씨는 이내 놀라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더군요. 화장실에 갔는데 어떤 노신사분이 세면대에서 연신 기침을 해대며 결국 쓰러지는 거 아니겠어요? 아마 음식이 기도에 걸린 것을 기침인 줄 알고 화장실로 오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일리히법을 사용해서 기도 속에 음식을 빼내드렸어요. 그런데 프랑스 구급차가 어찌나 느리던지 그들이 올 때까지 당황하셔서 숨도 제대로 못 쉰 채로 울먹이던 노신사분을 달래드리느라 조금 늦었네요. 종옥 씨를 쪼잔한 사람으로 생각했던 저는 죄책감이 들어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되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정말 프랑스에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행동이었거든요. 현재 프랑스에서는 남을 섣불리 돕다가 오히려 고소를 당하는 경우도 있어서 아무리 곤경에 처한 사람이더라도 그저 못 본 척하는 기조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건 안 그래도 개인주의가 심한 프랑스의 사회 분위기를 더욱 차갑게 만들고 있죠. 하지만 종옥 씨는 어떻게 남을 위해 그렇게까지 해줄 수가 있는 건지 저는 그의 성숙한 시민의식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종옥 씨는 한국인들은 원래 다 이렇게 한다라는 다소 황당한 말만을 반복할 뿐 자신의 행동이 특별하다는 것을 인지조차 못했죠. 그리고 아무리 연인이더라도 나이 차이가 많이 나더라도 더치페이가 일반적인 프랑스 문화와는 달리 종옥 씨는 돈을 함께 내자는 저를 극구 말리더니 삼십만 원이나 되는 음식값을 전부 혼자 결제해버렸는데요. 그는 그저 한국에는 나이가 많거나 소득이 많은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돈을 내는 문화가 있거든요. 만약 제가 학생인 모니크 씨에게 돈을 내라고 한 것을 한국인들이 알면 저는 정말 한국 국적을 박탈당하고 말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선배님들에게 많이 얻어먹었거든요. 라는 말만을 할 뿐 생색조차 내지 않았죠. 종옥 씨의 이런 멋진 모습에 저는 한국 남자야말로 제 이상형에 완전히 부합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보다 스물다섯 살이나 더 많은 종옥 씨지만 그와 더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 저는 그와 조금이라도 더 있고 싶어서 디저트는 제가 사겠다고 말한 뒤 종옥 씨를 유명 제과점으로 끌고 갔는데요. 그곳은 줄도 오래 서야 하기에 종옥 씨를 붙들여 놓기 딱 좋은 곳이었죠. 하지만 이곳에서도 그의 기행은 계속되었습니다.
저희는 약 이십 분을 기다렸고 드디어 제과점에 입장할 수 있나 싶었는데 갑자기 종욱 씨가 이십 분을 추가적으로 기다려도 되냐는 황당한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제가 어리둥절한 채로 상관없다고 말하니 그는 저희 옆을 지나가던 할머니에게 자리를 양보해주는 다소 어처구니없는 행동을 하더라고요. 저희 옆에는 뭐가 그렇게 신났는지 폴짝폴짝 뛰며 줄맨 뒤로 향하는 어린아이와 그의 할머니로 보이는 거동이 불편해 보이는 노인이 힘겹게 자신의 손자를 향해 걸어가고 있었거든요. 종욱 씨는 이 할머니를 위해 자리를 양보해주더니 저희가 이 자리를 남에게 양도했으니 마땅히 맨 뒤로 향해야 한다며 제 손을 잡아끌더군요. 사실 종욱 씨의 행동은 유럽 문화에서는 절대로 볼 수 없기에 저는 처음에는 그가 무슨 행동을 하는지 이해조차 못했습니다. 유럽에서는 아무리 거동이 불편한 노인이더라도 어쨌든 그저 남일 뿐이고 남에게 자신의 자리를 양보해주는 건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행동이거든요. 그래서 이 할머니도 종욱 씨가 대체 무슨 행동을 하는 건지 도통 이해하지 못하는 눈치였죠. 하지만 종욱 씨는 할머니께 따뜻한 미소를 보이며 자신의 어머니가 생각나서 자리를 양보해준다는 친절한 말을 건넸고 그제야 할머니는 고맙다며 종욱 씨의 손을 꼭 잡더라고요. 그리고 이 장면을 본 줄을 서 있던 사람들은 종욱 씨에게 기립박수를 보내기 시작했는데요. 그들은 프랑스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감동적인 장면에 무척이나 고무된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노인을 공경할 줄 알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할 줄 아는 한국인 종욱 씨에게 완전히 마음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디저트를 다 먹고 집으로 가는 길에 종욱 씨에게 진지하게 한번 만나보는 게 어떻겠냐고 물었는데요. 종욱 씨는 무척이나 당황하면서 딸뻘인 저와는 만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살면서 한 번도 고백에 실패한 적이 없기에 조금 당황스럽긴 했지만 종욱 씨를 갖기 위해서라면 끝까지 노력할 것입니다. 그가 제 아빠뻘이든 이미 결혼을 했다가 돌아온 사람이든 이제는 제게 그런 건 전혀 중요하지 않게 되었거든요. 안 그래도 삼 일 뒤 종욱 씨와 와인바에서 다시 만나기로 했는데 아무래도 그때야말로 프랑스 여자들이 얼마나 집념이 강한지 보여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인들에게는 너무 당연한 행동에 충격을 받았던 프랑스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